네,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자가격리를 하게 됐는데 사실은 이천이십 년은 제가 좀 쉬면서 하고 싶었었거든요. 근데, 어, 본의 아니게 이렇게 모두 쉬는 시간을 갖게 돼서, 어, 되게 <laughs> 재밌었어요. 저는 사실 그냥 책도 많이 읽고 요가도 하고 좀 힐링 시간을 갖게 된 것 같아요. 사실 수주라는 이름은 저희 어머니가 태몽을 꾸셨는데요. 저를 이제 배에 가지셨을 때, 어, 꿈에 수영을 바다 깊이 이제 수영하러 갔는데 수영하시면서 보물함을 찾으셨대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열어보니까 뭐 가넷하고 루비 막 이런 보석들이 있어서, 어, 제 태명을 어, 빼어날 수 주석주 이렇게 해서, 어, 빼어날 주석 이런 식으로 제 이름을 지어주셨어요. 근데 제가 이민을 와서, 어, 다른 사람들이 해외 친구들이 이제 제 이름을 발음을 못해서 제가 영어 이름도 지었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대학교까지는 사실 영어 이름을 자주 썼는데, 어, 사실은 저 수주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세계적인 패션계에서 일하는 모델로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, 어, 이 세상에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갖고, 어, 미를 가진 모델들이 있다, 이런 거를 알리고 싶어요. 그리고, 어, 저뿐만이 아니라, 저 아시안뿐만이 아니라 뭐 흑인, 라틴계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자유롭게, 어, 표현을 하면서 살 수 있는 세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